세 번째는 제가 일기장이 기록, 일기장인데 2009년 일기장이거든요.
아, 예,
그때 제가 세상에 한 번도 학생들한테 말한 적이 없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저희 아버지께서 2009년도에 7월 6일 날 이제 폐암 말기로 돌아가시거든요.
예,
이제 폐암 말기 선고 받고 6개월 만에 돌아가시는데, 그 돌아가시는 날 그 이적이라 해야 되나요?
예, 예. 네, 네.
이걸 보여주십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원래 사람이라는 거는 자기 눈으로 본 것만 믿으려는 이렇게 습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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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일기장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게 그날 일기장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이게 2009년 일기장이고, 예, 제 일기장인데 있잖아요.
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왜냐 이걸 만약에 보신다면은 이거는 그 있는 그대로 그날 있었던 일을 그대로 써놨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2009년 7월 6일 날
네.
일기입니다.
예.
기적을 하나님이 아버지를 통해서 보여주신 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내용은 이제 병원에 계셨거든요. 이제 그래 제가 병원에 찾아가요.
네, 네.
저녁에 바로 병원으로 갔고 아버지는 약간의 몸 움직임에도 숨가빠셨다. 폐암이라 가지고 누워 계신 아버지께서 딱
네, 예. 네.
누워 계시다 딱 일어나서 앉는 순간 아버지의 호흡이 멈췄고 얼굴빛이 핏기가 사라지고 초록빛, 약간 멍등처럼 있잖아요.
네. 예.
초록빛으로 변했고 온몸도 차가워지고 손과 발도 다 차가워졌다. 아버지의 얼굴 인상이 찌푸러지셨고 팔다리를 발버둥 치셨다.
예.
그리고 어머님은 죽어가는 사람 부르면 안 된다고 하시면서 산소호흡기를 잠궈버렸다.
예. 어.
코로 들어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아버지 너무 고통스러워하셨어요. 막 이렇게 험한 인상을 쓰면서 온몸 부들부들 떨면서 이렇게 멈추죠.
아. 예.
그러니까 굳어졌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버지 귀에다가 그래도 사랑합니다 아버지, 천국 가셔서 먼저 쉬고 계시고 계시리라 생각 고맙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뒤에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간호사 선생님 오셨고 큰 누나가 울부짖으면서 아버지 등을 들어 올리고 간호사는 목에 가래 호스, 그 숨이 막혔던 걸 생각해야 돼요.
예. 예.
가래 호스를 넣어서 빨아내자 놀랍게도 아버지가 호흡은 살아 이렇게 숨쉬기 시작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의식이 없었다. 늦게서야 도착한 의사는 한참 동안의 호흡 중단으로 뇌와 여러 기관이 이미 정상적 기능이 마비됐대요.
예.
상실되었다.
희망이 없다. 뇌사 상태, 즉 식물 인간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했던 의사의 선고 속에 모든 가족들은 노심초사 속에서 이건 아니다. 이렇게 고통스럽게 돌아가실 저희 아버지도 아니고 식물인간 이건 더욱더 아니다. 숨은 쉬는데 의식이 없다면 과연 아버지의 영혼은 죽은 것인가? 아니면 천국 가신 건가? 헷갈렸다. 그래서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외치면서 그때부터 내 기도가 시작되었다. 침대에서 제가 침대 올라가요. 아버지 뒤에서 아버지를 뒤에서 안고 아버지를 뒤로 안은 채로 여전히 의식은 하나도 없고 숨만 쉬는 아버지 뒤에서 안고서 한 몸이 되어 기도했다. 침대 밑에서 지켜보는 형제들 그리고 가족들, 좀 이따 가족들은 이제 모두 지치고 포기하고 좋지 않은 이야기를 내려놓고, 그러나 나는 달랐다. 쉬지 않고 기도했다. 소리내 울부짖기도 했고 울기도 하면서 부르짖었다. 하나님께 감히 믿음의 사람, 확신에 찬 청지기가 감히 하나님께 따지듯이 호소했다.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아버지를 살려주십시오. 의식도 살려주시고 암덩어리도 모두 제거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께서 5년 동안